안녕하세요. 12월 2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티븐 닐은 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로 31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성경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 일행이 버가에 도착하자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안식일에 설교를 합니다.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고 또 세례 요한이 전했던 예수를 유대인들이 정죄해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며 제자들이 그 증인입니다. 전도 여행은 희생과 포기가 따르는 사명의 길입니다. 누가는 이제 바울을 바나바보다 앞세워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라 기록합니다. 수행원으로 함께했던 요한은 밤빌리아 버가에 이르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기후와 문화의 적응, 건강 문제, 험난한 길 등 고된 전도 여행을 감당하기 버거웠을 수 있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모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도 말라리아 모기로 인한 어려움을 겪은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한마음으로 동역하지 못하고 도중에 하차한 것은 분명 연약한 모습입니다. 마가 요한이 중도에 돌아간 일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요한에 대한 바울의 불신은 이때부터 상당 기간 계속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2차 전도여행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요한을 데려가는 문제로 심히 다투고 결별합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회당을 먼저 방문해 복음 전도의 거점으로 삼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할 현장입니다. 요한이 버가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중간에 포기한 일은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바울은 선교 전략에 따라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안식일 예배에 참석하였습니다. 이때 지정된 율법서와 선지서의 낭독이 있은 후 회당장들은 사람을 보내어 바울과 바나바에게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당시에 회당장들은 낭독된 성경 본문과 관련된 적절한 말씀을 전할 자를 지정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을 하면서 말씀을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설교는 16절부터 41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핵심만 요약하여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말씀을 읽어도 그 뜻대로 제대로 알지 못하면 참된 유익을 얻지 못합니다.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행한 설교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족장들의 선택으로부터 시작해 예수님에 이르러 절정에 도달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17절로 25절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26절로 37절에서 전합니다. 셋째, 설교의 결론이자 적용으로 예수님을 믿으라고 권고하면서 불신에 대해 경고하는 내용이 38절로 41절에 나옵니다. 바울의 설교의 핵심은 구주 예수님의 오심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 사건이 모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바울 설교의 정점인 다윗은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는데 하나님은 그분 마음에 맞는 다윗의 후손을 통해 약속하신 구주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회당에 모인 청중들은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란 유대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유대인의 하나님을 섬기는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비록 할례를 받지는 않았으나 회당 예배에 참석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유대인과 같이 율법의 교훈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족장들을 선택하신 사건을 설명하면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심을 말합니다. 애굽에서의 400여 년, 출애굽 후 광야에서 40년, 그리고 가나안 정복의 10년 등 450년 기간 동안을 바울은 언급합니다. 사사시대를 거쳐 하나님의 백성들의 요청에 의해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으로 세웠던 일을 기록하는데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에게 40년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음 세우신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 왕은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 세우셨으나 다윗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세우신 왕이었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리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다윗 왕과 맺은 언약의 핵심을 거론합니다. 이 약속은 한마디로 말해 하나님이 다윗의 씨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위해 구주를 세우실 텐데 그 구주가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은 다윗의 왕위를 계승해 왕으로 다스릴 자가 결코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약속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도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후에도 그리고 예수님 당시까지도 하나님의 백성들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구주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족장들에게 한 약속의 성취이며 또한 다윗에게 한 약속의 성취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윗의 언약이 구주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다는 것을 언급하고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이 증거한 이도 결국 메시아로 약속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또 안식일마다 읽는 선지자들의 글을 깨닫지 못해 예수님을 정죄해 죽였습니다. 구약의 모든 예언이 예수님을 향해 있음에도 그분의 행함과 사역이 자신들의 기대와 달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모든 기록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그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래된 약속인 구약성경, 새로운 약속인 신약성경을 이해하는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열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야 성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를 깨닫는 것은 성령의 조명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성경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갈 때 비로소 성경이 이야기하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읽고 외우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이루신 약속을 계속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역사를 통해 계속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고 악한 소행을 일삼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일관되게 진행하셨습니다. 그들의 무지와 불신을 일깨우시기 위해 꾸준히 선지자를 보내시다가 마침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구원은 내가 윤리적으로 득도하고 고상하게 살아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하며 매일매일 성경을 더 깊이 알아가며 은혜를 입은 자로 실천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의미를 모른 채 눈으로만 성경을 읽을 때가 많았습니다. 말씀을 온전히 깨우쳐 하나님의 뜻과 길을 바르게 알고 따르도록 성령께서 친히 조명해 주옵소서. 성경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심을 기억하고 성경 어느 곳을 펴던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시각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